안녕하세요. 다육집사입니다. <laughs> 이거 저 김코스모스 언니의 맥가이버 남편 아시죠? 이거 만들어주셨어요. 저도 한번 저한테 선물이 들어온 거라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. 작동해 주세요. 저기 물을 뿌릴게요. 일단 물. 어머어머, 이거 카메라가 잠깐만요. 물을 뿌릴게요. 물 날려주세요. 잘 날라가나요? <laughs> 가까이 해주셔야지 이렇게. 오케이. 이렇게 형부가, 형부라고 불러요. 형부가 비 맞거나 이러면 다육이 많으니까 뿜뿜이로 하지 말고 이렇게 컴프레셔로 하라고 만들어주셨어요. 형부 고맙습니다. 아, 나 형부가 주신 지금 와인 한 병 먹고 이거 음주방송해. 어떡하면 좋아. 잘 털려요? 잘 털리는 것 같나요, 물이? 야, 그리고 형부, 이 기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완전 멋있지 않아요? 여기서 온오프를 할 수 있고, 꺼보세요. 어머, 조용해라. <laughs> 이렇게 물이 잘 털렸네요. 여기 걸이대도 있고, 와, 진짜 좋습니다. 와, 형부 완전 맥가이버 인정. 물은 이렇게, 사이키에 물이 이렇게. 사이키 이거 코스모스 언니한테 제가 다육집사들의 쇼핑몰에서 사온 거예요. <laughs> 오늘 이천 갔다 왔거든요. 언니 만나고 형부도 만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이키에다 한번 실험했는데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역시 형부 짱! 맥가이버 짱! 와, 사이키 정말 예쁘네요. 여러분, 늘 행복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